To가 뭔가요? 라고 질문을 받으면 머릿속에 to 부정사, to의 무슨 무슨 용법, to의 뭐 어쩌고 저쩌고 전치사, to 뒤에 동사, to 뒤에 명사 이렇게 뭔가 많은 게 떠오르는데 이번 시간에는 to를 좀 더 쉽게 이해하기 위해서 머릿속에 있는 그런 것들 싹 다 날리고 딱 두 가지만 가지고 예문을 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 to는 기본적으로 목적성을 띠고 있기 때문에 요런 느낌으로 첫 번째, 어디 어디로, 두 번째, 뭐 하려고 요런 느낌으로 문장을 보도록 하겠습니다. 나 테슬라 주식 살려고 돈 모았어. I saved money. 뭐 하려고? To buy Tesla stocks. 테슬라 주식을 사는 게 목적입니다. 아, 근데 이게 사기에는 너무 비싸. But it's too expensive. 이거 너무 비싸. 뭐 하기에는 to buy. 사는 게 목적입니다. 나 여기 공부하러 왔지. I came here. 뭐 하려고? To study. 아, 그 사람 나한테 얘기한다고 잠깐 멈췄어. He stopped. 걔 멈췄어. 뭐 하려고? To talk. 누구한테? To me. 우리 부산 간다. We are going. 어디로? To 부산. 야, 걔가 그 책 나한테 줬는데? He gave the book. 누구한테? To me. 야, 걔 매니저로 승진했대. He was promoted. 뭘로? To manager. To가 들어간 익숙한 표현 중에 from A to B, A에서 B로 요 표현도 to가 요런 느낌 목적이라서 그렇습니다. From nine a m 아침 아홉 시부터 어디로? To five p m 다섯 시로. 야, 니 내한테 되게 친절하네. You are nice. 누구한테? To me. 이 앞에서 봤던 예문들처럼 to를 어떤 문법적인 용법에 한정지어서 생각하기보다는 조금 큰 개념에서 목적성을 띠고 한국어 느낌에 아, 뭐뭐 하려고 아니면 어디 어디로 이런 느낌으로 보시면은 조금 이해하시는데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. 감사합니다.